활용을 하면서 사회에 공헌하는 삶과 더불어 향후에는 재물운이 상승하겠지만 금전과 재물에 너무 욕심을 부리면 손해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계획적으로 관리를 잘해주셔야 되겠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심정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내 사주는 내가 쉽게 보자입니다. 그러려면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준비물은 핸드폰과 본인이 태어난 년, 월, 일, 시입니다. 간단하죠? 먼저 핸드폰을 켜주세요. 어플은 천을 긴 만세력 앱을 사용할 겁니다. 만세력 앱을 켜주세요. 여기 보시면 이름 있죠. 이름 김땡땡 또는 홍길동, 뭐 생년월일인데 여기 지금 음력하고 윤달만 나와 있거든요. 양력이신 분들은 그냥 양력으로 생일을 숫자를 넣으시면 됩니다. 음력 생일은 사용하시는 분들은 음력을 체크해 주세요. 출생 시간은 숫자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주 조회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사주팔자가 나타납니다. 보이시죠? 자, 그럼 그 만세력을 보는 법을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사주팔자를 보시면 위에 4칸, 아래 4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 4칸은 천간이라고 하고 아래 4칸은 지지라고 합니다. 이렇게 년, 월, 일, 시를 각각 4기둥에 배치를 했는데요. 이 4기둥을 기둥 주자를 써서 사주라고 합니다. 각 기둥에 글씨가 2개씩 들어가는데 이것을 팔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주 팔자라는 말이 나온 겁니다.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천간은 갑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이렇게 10개로 되어 있고요. 지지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수뢰 12개로 되어 있습니다. 총 22자로 되어 있는데 이 22자는 또 목, 화, 토, 금, 수 5가지 오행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칼라인데요. 뭐 빨간색도 보이고 뭐 초록색도 보이는데 초록색은 목을 뜻하고 빨간색은 화를 뜻하고 노란색은 토를 뜻하고 하얀색은 금을 뜻하고 검은색은 수를 뜻합니다. 뭐 지금 당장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그럼 바로 년, 월, 일, 시가 뜻하는 의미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년주. 년주는 내가 태어난 조국, 고향, 그리고 환경을 나타냅니다. 월주는 내가 어떤 계절에 태어났고 어떤 부모 밑에서 교육을 받았고 또 유복한 생활을 하느냐, 또 내가 살아가면서 활동할 수 있는 나의 무대, 그 무대 위에서 어떤 직업으로 살아가고 어떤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있는가를 보아낼 수 있습니다. 일주는 나의 성격, 생각과 마인드, 나는 어떤 가치관념을 안고 행동할 것이며 불혹의 나이에 맞게 평생 나와 함께할 동반자는 누구인가, 또 어떤 동반자를 만나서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갈까 하는 것을 일주에서 보아낼 수 있습니다. 자, 시주는 자녀운을 보는 운기이며 또 내가 훌륭한 부모가 될 수 있을까? 향후 나의 미래는 과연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를 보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팔자가 좋은 운으로 흘러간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 흐름이 역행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그 사주팔자는 정해져 있고 좋건 나쁘건 우리에게 그걸 보충하고 완충할 수 있는 시기와 활동 무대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밑에 보이는 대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대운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이 대운은 10년마다 바뀌는데 이 10년이면 우리가 강산도 변한다고 하죠. 그렇게 크게 운기가 전환된다고 해서 클 대자를 써서 대운이라고 합니다. 이 대운에는 나의 터전, 환경이 바뀔 수도 있고 대박이 날 수도 있고 또 가지고 있는 것들을 소홀히 해서 잃을 수도 있는 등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는 것도 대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사주팔자는 내가 태어난 시점으로 바뀌지 않는 바코드이지만 그 상승 가치는 바로 여러분들이 만들어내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사주팔자는 길, 흉, 화복을 논하고 좋다 나쁘다를 가늠하지만 여러분들이 스스로 나의 운기를 알고 그 운기를 향해서 좋다 나쁘다 대신 마음과 정신적으로 성장할 뿐만 아니라 배우고 전진할 수 있는 성장과 발전운의 발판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앞으로 여러분들이 저희 청심정과 함께 만세력을 보면서 나의 운기는 무엇이고 그 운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학습하면서 그 본질을 이해하고 운의 종류를 인식한다면 각자의 당면한 선택사항을 결정하기가 더 쉬워질 거라고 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사주가 실제로 어떻게 통변이 되는지에 대해서 예시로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만세력 보이시죠? 이분의 사주 한번 볼게요. 자, 이분은 갑자년, 무진월, 정해일, 경술시에 태어났는데요. 갑자년이라는 환경에서 무진월이라는 부모 밑에서 교육을 받고 무진월이라는 나의 활동 무대와 직업 환경과 정해일이라는 성격과 마인드, 또 해라는 배필을 만나고 경술시라는 자녀운 또는 말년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종합적으로 년, 월, 일시를 보았을 때 이분은 본인이 태어난 환경과 부모님이 경제 조건이 그닥 안정적이지 못했고 일찍 사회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직업으로 바쁘게 움직이시겠지만 집요하고 끈기가 있는 성향으로 악착같이 살아가고 자수성가의 길을 걷겠지만 배우자를 만나서 일부 종사하는 삶보다는 본인의 커리어나 많은 지식과 정보를 활용을 하면서 사회에 공헌하는 삶과 더불어 향후에는 재물운이 상승하겠지만 금전과 재물에 너무 욕심을 부리면 손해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계획적으로 관리를 잘해주셔야 되겠네요. 네, 이렇게 사주 예시와 만세력의 사용 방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봤는데 앞으로 이 만세력을 사용을 해서 더 많은 콘텐츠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도반님들께서는 분명히 인생에 도움이 되는 이벤트가 발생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